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황영웅 콘서트 서울 공연을 지나면서 팬카페 회원 숫자가 천 명 정도 늘어났고요. 저 황영웅시대 구독자는 이십팔 일간 기준으로 천오백 명 정도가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제 카페에 들어오신 분들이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데 뭘 해야 될지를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카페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황영웅 공식 팬카페 들어와서 보시면 매일 우리가 전체 공지를 한번 봐주셔야 돼요. 전체 공지로 제가 들어갔어요. 가서 보시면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이 소셜 지수를 업시키자 이런 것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어, 팬덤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 뮤빗이, 뮤빗이 어, 성공을 했어요. 사만 오천 비트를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백팔십팔 명이 참여를 해서 사만 오천 비트를 완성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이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건 무슨 얘기냐? 나 그거 모르고 있었어. 이런 얘기를 저한테 절, 들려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어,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어, 올려드리려고 그래요. 여기에다 투표해 달라는 거예요. 두 번째 여기에다가 투표를 팡팡 해달라. 팬덤 프로젝트 요거 아니에요. 요거 아니고 오빠가 돌아왔다. 여기에다 투표해 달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어제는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냥 다짜고짜 뮤빗으로 가볼게요. 뮤빗. 어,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도 그냥 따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플레이스토어에 가신 다음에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 누르시고요. 뮤빗이라고 입력하시면 돼요. 뮤빗. 뮤빗이라고 입력하시면 뮤빗 들어갈게요. 그러면 이런 게 있어요. M자로 돼 있는 거. 여러분들이 설치 누르시면 되겠죠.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 누르고 들어갈게요. 열기 누르고 들어가면 제가 기존에 하고 있던 계정이 나와요. 그런데 카카오톡은 계정을 세 개까지 가질 수 있고요. 멜론도 계정을 세 개까지 가질 수 있어요. 근데 구글은 내 맘대로 더 많이 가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미 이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다시 제가 처음으로 돌아갈게요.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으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뮤빗 처음으로 가볼게요. 뮤빗. 여기서, 어, 이제 로그아웃을 시키면 아무것도 없는 거로 가겠죠. 그쵸? 어, 제 로그인 되어 있는 계정을 로그아웃 시킬게요. 로그아웃 시켜요. 그럼 여러분들이 처음에 뮤빗을 깔고 오면 요런 화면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 내가 구독한 아티스트 뭐 이런 걸 해보라 그랬어요. 그리고 로그인으로 들어갈게요. 로그인으로 가면 무엇으로 로그인을 할래 이렇게 마, 많이 물어봐요. 그렇죠? 일곱 가지나 돼요. 이거 중에 뭐 하나 하면 되는데 카카오 계정은 세 개까지 할 수 있다 그랬어요. 네이버도 세 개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구글은 무한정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구글로 들어갈게요. 구글로 들어가서 이렇게 많은 계정이 있지만 제가 한 번도 안 썼던 이런 계정을 한번 써볼게요. 저도 이게 뭔지 몰라요. 이 계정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이 계정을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제가 지난번에 다 계정을 해드렸는데 지금 다 계정 안 해드렸나요? 다 계정 그럼 또 다음 기회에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어, 로그인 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동의 및 공유. 이렇게 해주면 내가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약간 동의하고 회원 가입. 동의됐나요? 어, 약간 동의하고 회원 가입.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는 아무것도 몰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화면으로 왔어요. 이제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오니까 뭔가 담벼락 작성하라 그래요. 그럼 담벼락 작성해요. 내가 왜 여기에 왔는지를 알면 되겠죠. 그쵸? 저는 황영웅 가수를 응원하러 왔어요. 그러면 뭐라고 저는 황영웅 전국 투어 콘 투어 콘서트 대박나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눌렀어요. 그래서 제가 담벼락을 작성한 거예요. 담벼락을 작성했는데 거기 옆에 보니까 게시물이라는 게 있어요. 게시물로 가볼게요. 게시물도 뭔지 몰라요. 저는 커뮤니티에서 보기 이렇게 했어요. 뭐가 있나요? 어, 뭐 전국이 있고 이런데 우리 가수님은 안 보여요. 안 보여서 그럼 못하겠어요. 나는 지금은 지금은 못하겠는데 그럼 이렇게 놔둘게요. 이 상태에서 내가 무엇을 하느냐 하면 요거 편집해 볼게요. 편집. 이런 건 잘 아실 거예요. 편집. 앨범에서 선택. 뭔가를 선택하면 되겠죠. 이번에는 음, 이 아기를 한번 오라 그럴까요? 이 아기 아니고 어, 이 아기를 한번 불러볼게요. <laughs> 이 아기가, 이 아기가 더 잘생겼어요, 사실은. 근데 이 아기는 얌전해요. 그쵸? 어, 모자를 뒤로 쓴 아기는 엄청나게 활발하고 이 아기는 좀 얌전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닉네임 고치면 되겠죠. 그쵸? 어, 조금, 저, 조금 큰 아기. 조금 큰 아기라 그럴까요? 조금 큰 아기. 두 번째, 아까 걔보다 큰 애니까 조금 큰 아기. <laughs> 이렇게 닉네임은 아무렇게나 내 맘대로예요. 뭐 그런 거 없어요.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게 작성이 됐어요. 그죠? 어, 그럼 눌러볼까요? 그럼 조금 큰 아이로 이렇게 제가 이게 만들어졌어요. 그냥 나의 명함을 꾸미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을 해보느냐 그러면 한 번씩 쭉 돌아보면 돼요. 일단 계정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어, 보니까 여기는 뭐 특별히 해줄 게 없어요. 해줄 게 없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뭔가, 어, 차트가 있어요. 차트. 그리고 여기 상점이 있어요. 이거 뭐 유료라든지 뭐 이런 거 할 때 쓰는 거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뭐가 있나요? 없었어요. 그러면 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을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갔더니 우리가 하라고 하는 뮤빗이라는 게 있어요. 뮤빗.
뮤빗을 들어가서 보시면 어, 뭔가 쭉 내려가 볼게요. 우리가 예전에는 순서가 맨 위에 있었는데 순서가 많이 내려갔어요. 뮤빗에서 음, 이렇게 뭐 음악을 들어주시면 되는데 음악부터 듣는 것부터 할까요? 어, 음악 듣는 거. 어, 카페에 가입돼 있으신 분은 카페 링크 타고 들어가서 드-, 들으시면 되고, 카페에 가입 안 돼 있으신 분은 만들면 돼요. 하나씩 듣는 것보다는 어, 나의 재생 목록을 만들어서 들으면 되겠죠. 그래 좋아요 눌러주시고 플레이리스트에 추가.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려더니 나는 플레이리스트가 없대요. 플레이리스트 새로 만들기. 그러면 뭐라고 만드냐. 여기서 황영웅이죠. 그죠? 황영웅 노래 뭐 다른 가수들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면 되고, 이렇게 황영웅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었어요. 어, 생성되었대요. 생성됐고 이제 닫기 할게요. 닫기 하고 지나가요. 그랬더니 황영웅을 구독하래요. 그쵸? 내가 황영웅을 구독할게요. 황영웅을 구독했어요. 이제 구독했으면 어, 조금 전에 커뮤니티 쓰는 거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갔냐면 민들레로 가볼게요. 순서대로, 순서대로 당신 편 왔어요. 그 다음에 민들레가 있어요. 민들레 눌러게요. 민들레 누르고 하트 누르고 구독 중이래요. 제가 이거 언제 했었나요? 처음 한 것 같은데. 음, 네, 구독 중이고 플레이리스트에 추가, 황영웅에다 추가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하나 눌렀을 때 쭉 플레이 되라 이 소리예요. 그렇게 해서 주시면 되고, 민들레 다음에 해바라기, 해바라기 가서 또 좋아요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줄게요. 이렇게 플레이리스트에 추가 이렇게 했어요. 어, 추가하고 이렇게 하면 끝까지 쭉 다 하면 되겠죠. 끝까지 쭉 내가 해가지고 우리 가수님 노래를 어, 제가 했더니 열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일단은 그렇게 하고요. 그렇게 했어요. 그럼 다시 이제 뒤로 가볼게요. 뒤로 가서 보시면, 뒤로 가서 보시면, 음, 지금 우리가 하라는 건 뭐냐면 투표를 하라 그러는 거예요. 황영웅을 일단 쳐볼게요. 황영웅을 치면 황영웅 추천 동영상이 있어요. 이거 봐줘야 되겠죠. 그쵸? 어, 이렇게 하면 또, 또 들어가겠죠. 여기도 좋아요 눌러주고, 어, 여기 들어가셔서 이것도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주면 돼요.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주고, 어, 이제 계속 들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요거 있죠. 영영도 있어요. 요것도 들어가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여기 눌러서 플레이리스트에 추가. 플레이리스트 아까 만드는 거 봤죠? 그냥 이건 좀 쉬워요. 시스템이 쉬워요. 그 다음에 쓰러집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그러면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요거 누르고 플레이리스트 추가. 이렇게 해서 있는 것을 다 그렇게 좋아요 좋아요 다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셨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집중적으로 하자는 것은 이거 플레이에서 순서를 올리자 이것도 있지만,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자 그러냐면 팬덤 프로젝트를 달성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십육 퍼센트가 됐대요. 이 팬덤 프로젝트 요것을 하자 그랬으니까 팬덤 프로젝트 여기로 왔어요. 그랬더니 황영웅이 지금 이십육 퍼센트를 하고 있대요. 뭐에서 이십육 퍼센트를 하느냐 하면 여기 사만 오천 비트를 달성하자, 사만 오천 비트를 달성하자 그랬는데 육십육 명이 참여하고 있어요. 그럼 저도 참여해 줘야 되겠죠, 그쵸? 그럼 여기서 비트 무료 충전 들어가 볼게요. 비트 무료 충전에 들어갔더니 어, 동영상 광고를 보라 그래요. 동영상 광고를 보면 되겠죠? 동영상 광고를 삼십 번을 보래요. 십육 세 이상인가요? 예 해서 동영상 광고를 보는 거예요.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참 좋은 세상이에요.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이제 광고가 끝나면 저에게 뭔가 주어지는 게 있을 거예요. 포인트가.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 Carols and bells, none of them help.
이게 중간에 끄시면 안 되고 그냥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요.
I still feel blue.
투표 뭐 많이 하신 분들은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뭔가를 못 찾아서 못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했어요.
너 차 있어?
그래서
오빠, 오빠. Are you have a car?
끝난 것 같은데 리워드가 주어질 것 같은데
주어 뒷부분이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are을 쓰면 문법에 맞지 않아요.
일단 한번 눌러볼게요.
아하, 그럼 are이 아니라 do?
됐나요?
수영할 줄 알아? Do you swim? Do를 쓰면 수영하는 방법을 아는지 묻는 게 아니라 평소에 수영하는 습관이 있는지 묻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안 보여요. 뭐 어디서 하는지. 뒤로 돌아가면 또 이게 리워드가 안 주어지니까 가능하면 끝까지 들어주는 게 좋아요.
아, do를 쓰면 수영하는 습관이 있냐고 묻는 거구나. 그럼 할 줄 안다는 거니까 can? Yes.
됐나요?
배고프니?
어, 뭐 이렇게 길어 광고가.
아, 이건 너무 쉽지. Are you hungry? 오, 이거 묘하게 재밌는데?
음, 이제 주어졌어요. 그러면 리워드가 주어졌으니까 X 누르고요.
단어 하나로 달라지는 내 영어.
그러면 저에게 하트가 들어올 거예요. 하트가 세 개 들어왔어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서른 개 다 들어주면 하트가 계속 생겨요. 근데 이 미션 다른 것은 뭐 구태여 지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보니까 이 쿠팡 방문하기 이게 쉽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어 그냥 두 개를 주더라고요. 두 개를 주니까 어 동영상 열 개 듣고 여기까지만 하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이번에도 아마 조기 만료될 것 같아요. 조기 마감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참여하는 것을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냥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뭐 하시면 되는데 이거 지금 여기서는 제가 쿠팡이 안 들어있어서 리워드를 안 주나 봐요. 하여튼 뒤로 이렇게 해볼게요. 쿠팡 들어왔다 가요. 음, 여기 황영웅 들어가고요. 우리가 이거를 못 찾아냈던 거죠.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기 투표 들어가기. 투표 들어가기 해서 나에게 어, 마이 비트가 다섯 개가 있대요. 그러면 숫자 오를 눌러보면 되겠죠. 확인. 그렇게 하면 내가 투표를 하고 있어요. 참여를 하고 있대요. 그렇게 해서 이 포인트를 모아서 그냥 쏴주는 거예요. 쏴주는데 우리가 목표가 얼마냐. 사만 오천이에요. 사만 오천이고 음, 지금 참여하신 분이 육십칠 명인데요. 지금 십일월 삼일까지죠. 일, 이, 삼. 어, 이렇게 나눠봤을 때 나쁘진 않아요. 오늘 일, 이, 삼, 삼 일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참, 어, 제가 날짜를 잘못 <laughs> 얘기하신 것 같, 말씀드린 것 같, 엉뚱한 거 말씀드려서 제가 어, 굿즈 주문하는 말씀을 드렸네요. 잘못했어요. 미션 기간이 십칠 일까지예요. 십칠 일까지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기 댓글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거 혹시 모르시는 분, 어, 일단은 전체 보기를 눌러보세요. 전체 보기를 누르면 댓글 쓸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여기다 댓글을 써주시면 되겠죠. 또 마찬가지로 황영웅, 어, 전국 투어 콘서트 더 대박 나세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시면 돼요. 안 되면 뭐 지금 막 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조금 있다가 보면 어딘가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거든요. 이거 좋아요 보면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럼 상점으로 가볼게요. 우리가 뭔가 하다 보면 필수적으로 이렇게 상점을 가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뭔가 사고 뭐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는 그렇게 안 가셔도 되고, 지금은 뮤빗에 들어오셔 가지고 동영상, 어, 나의 플레이리스트 만드는 거 있었죠? 한번 가볼게요. 나의 플레이리스트가 여기 나오겠죠? 플레이리스트. 플레이리스트에 가보면 여섯 개의 동영상이 있대요. 그래서 열두 개를 집어넣으세요. 전체 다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계속 들어주시면 돼요. 그죠? 들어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또 편집에 들어가서 순서가 내가 뭐 이상하다 그러면 바꿔주면 되는데, 지금 순서를 어떻게 하라 이런 얘기는 없어요. 순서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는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들어주시면 돼요. 이대로 들어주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여기까지만 하셔도, 음, 지금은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아마 여기까지 되시는 분들은 그 다음 진도는 쉽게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